위풍당당한 어깨와 너른 가슴, 자신감에 차 있으면서도 선한 눈매를 가진 남자의 모습을 건물로 짓는다면 아마도 망선루의 모습이지 않을까요? 망선루와 마주하고 있으면 젊은 선비들의 책 읽는 소리가 들리는 듯하고 능선과 시내, 새들의 울음소리를 벗삼아 시를 짓는 선비들의 모습이 훤하게 보이는 듯합니다. 망선루는 청주에 남아있는 가장 오래된 목조 건축물이며 교육문화를 꽃피운 산실이 된 관아 부속 건물로 쓰였던 곳입니다. 신동국여지승람의 기록에 따르면 고려시대 공민왕 10년인 1361년에 홍건적의 난을 피해 청주로 피신하였다가 난이 평정되자 이를 기념하기 위해 과거시험을 치르고 합격자의 방을 망선루에 걸어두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후 세조 7년인 1461년에 한명회가 현판을 망선루라 하였다 합니다. 일제강점기에 청주 청년회 회원과 시민들이 문화유산을 보존하기 위해 현 청주제일교회 안으로 옮겼으며 이후 청남학교와 세광중고등학교 건물로 사용됐고 여러 개축이 이루어지면서 2000년 12월 중앙공원으로 다시 세워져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